안녕하세요, 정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배를 한번 같이 잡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이제 허리먹이 뭔지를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레벨 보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그거 영상들을 보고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구배를 잡는다는 말은 이제 높낮이를 줘서 이제 기울기를 만들어서 이제 물이 있을 수 있는 곳에 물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끔 만드는 공사 방법을 말합니다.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놓은 거는 보통 도로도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가장 높게끔 시공해서요. 이제 비가 왔을 경우에 물이 바깥쪽으로 흘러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공사를 하게 됩니다. 건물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화장실, 베란다, 옥상 등이 이제 물이 있을 수 있죠. 그러면은 그 하수구를 우리는 설치하고요. 그 하수구가 있는 방향으로 높낮이를 줘서 물이 제가 이렇게 그림 그려놓은 방향으로 흘러가게끔 공사를 해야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3D로 한번 그려봤고요. 이제 앞에 있는 사진을 이제 3D로 한번 그려봤고, 이제 구배를 한번 같이 잡아보죠. 어떻게 잡는 게 이쪽 구멍으로 물이 흘러가게끔 만들 수 있을까요? 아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제가 그냥 한번 제 기준으로 그냥 잡아봤습니다. 이렇게 제가 가상의 선을 그려봤고요. 제가 이제 어떻게 그린 건지를 설명해드리면, 이 가장 반대편 쪽, 이 대각선으로 가장 반대편 쪽을 가장 높게 잡았고요. 그 다음 가생이 부분을, 그 다음에 있는 이제 끝부분을 그 다음 높이, 그 다음에 이제 경사를 쭉 줘서 이 하수구 쪽으로 물이 흘러가게끔 하고, 이 하수구 반대편에도 이쪽에 물이 고이면 안 되니까 이쪽도 약간의 높이를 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마감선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구조 바닥선에서 35전, 아니, 35mm 정도 높이 잡았고요. 전은 센티미터고 제가 방금 잘못 말씀드린 겁니다. 이제 3.5전이라고 해야 되죠. 전이라는 단어를 쓰려면 35mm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양쪽 끝은 이제 30mm, 그 다음에 요 중간중간 부분을 이제 20mm, 10mm 그렇게 높이를 한번 잡아보자라고 이렇게 제가 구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약에 바닥이 공구리가, 공구리는 아니고 이제 마감이 이렇게 되면 그 다음 물이 이렇게 흘러가겠죠. 이해되시죠? 그럼 이제 우리는 허리먹을 이용해서 이 가상의 라인을 실제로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표시를 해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머릿속으로 그려 놓은 거고요. 이제 실제로 제가 여기 앞에서 정해 놓은 이 35mm, 20mm, 10mm 요런 거를 표시를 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을 구배 잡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뭐 아시겠지만은 허리먹이 이제 1000에 잡혀 있고요. 우리는 이제 레벨기를 설치하게 되죠. 이제 레벨기를 그 레벨기의 위치를 봐야 됩니다. 레벨기 위치를 보기 위해서 이제 스토퍼를 허리먹에다가 이렇게 끝에다가 갖다 댔더니 우리가 이제 230이라는 숫자를 봤다고 치죠. 그러면은 이 레벨기의 높이는 어떻게 되죠? 레벨기의 높이는 1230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여기는 35라고 잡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이 스토퍼를 이용해서 이 35mm가 되는 부분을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스토퍼를 이제 어느 정도 그 35mm 정도 될 부분에다가 갖다 대고 이 높이를 레벨기로 봐서 그 다음에 이 우리가 원하는 높이가 됐을 때 여기다가 표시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레벨기는 1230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곳은 이 35mm 플러스 35에다가 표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스토퍼를 이용해서 그 높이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스토퍼로 우리가 여기다 갖다 대고 비슷하게 얼추 이 정도에다 갖다 대고 레벨기로 눈금을 봤을 때 얼마의 눈금이 익혀야만 우리가 원하는 높이가 되나요? 이게 레벨기를 활용하는 거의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상의 작업은 이제 건축쟁이, 토목분들은 이제 좀 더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또 다른 일들을 하실 수 있지만 이제 건축쟁이들은 쭉쟁이라고 하거든요. 쭉쟁이들은 대부분 이 정도의 레벨기를 쓸 줄 알면 대부분 레벨기는 마스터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숫자가 나와야 되냐면 1195를 우리는 봐야 됩니다. 왜 1195냐? 우리가 35를 보기 위해서는 이제 1230에다가 1195를 뺐을 때 이 스타프의 끝부분이 플러스 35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스토퍼를 대는 사람한테 쭉쭉 뭐 높여라 낮춰라 라는 표시를 하면서 우리가 이 레벨기의 눈금이 1195가 됐을 때 스토퍼를 멈추게 하고 그 스토퍼 끝부분에다가 표시를 하게끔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 30이 있었죠. 그럼 이 세 군데가 필요한데 이 세 군데를 한번 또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은 우리가 레벨기로 이 스토퍼를 봤을 때 몇이 돼야만 이 스토퍼 끝부분이 30이 되나요? 1200이 되겠죠. 이제 스토퍼가 1200이 된 높이가 됐을 때 스토퍼 그 움직이는 걸 멈추게 하고 그 다음에 스토퍼 끝부분에다가 표시를 하게끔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 부분에 되려면 1210이 보일 때 멈추게 해서 표시하게 하면 되고요. 또 10 플러스 10 부분은 이제 1220이 보였을 때 멈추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배를 잡아서 마감을 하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물이 흘러가는 마감 공사가 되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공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반장님들이 구배 잡는 거는 알아서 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좀 그 일들을 수십 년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하시고요. 근데 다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린 이유는 엔지니어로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도면에 표시되어 있지 않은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하는지, 그런 거, 그리고 그분들이 작업을 제대로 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아니면 그분들의 작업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구배 잡는 부분을 제가 영상으로 만든 거고요. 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